안녕하세요. 희망나무 티비입니다. 오늘은 실업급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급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세 번째 실업급여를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업급여는 고용보험 가입 근로자가 실직을 하고 재취업 활동을 하는 기간에 소정의 급여를 지급함으로써 실업으로 인한 생계 불안을 극복하고 생활의 안정을 도와주며 재취업의 기회를 지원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필수 조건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자, 한번 볼까요? 어, 첫 번째는 고용보험 가입 이력이 백팔십 일 이상 돼야 됩니다. 요거는 뭐냐면 내가 퇴직 전에, 퇴직 전까지 십팔 개월간 사이에 그 안에 백팔십 일 이상은 고용보험 가입 이력이 있어야만 자격요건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비자발적 퇴사 사유인데 요거는 뭐냐면 내가 그만두고 싶어 그만두면은 실업급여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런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회사를 그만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처해졌을 때, 자, 다른 회사에 취직하기 전까지 내 생계를 할 수 있게 나라에서 실업급여를 지급해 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세 번째는 취업에 대한 의지와 능력이 있는 자. 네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업을 하지 못한 자. 다시 말해서, 어, 내가 구직에 대한 의사가 있고 구직 활동을 충분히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업이 안 되는 그 기간 동안 실업급여를 지급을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업급여 요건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첫 번째, 본인이 스스로 사표를 쓰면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원칙적으로는 개인적인 사유로 사표를 쓰는 경우에는 구직급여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 스스로 사표를 썼다고 하더라도 이직 회피 노력을 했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불가피한 상황이 인정되면 정당한 사유로 인정돼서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궁금증입니다. 본인의 잘못으로 해고된 경우에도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럴 경우에는 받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본인의 중대한 귀책 사유로 해고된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자, 중대한 귀책 사유를 보면요. 형법 또는 법률 위반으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해고된 경우. 두 번째, 공금횡령, 회사 기밀 누설, 기물 파괴 등으로 회사에 막대한 재산상의 손해를 끼쳐 해고된 경우. 세 번째, 정당한 사유 없이 장기간 무단결근하여 해고된 경우. 자, 이게 중대한 귀책 사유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받았다 하더라도, 어, 실업급여 대상자로 인정을 해주지 않습니다.
다음은 실업급여 지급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업급여 지급액은 퇴직 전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 곱하기 소정급여일수를 계산한 금액입니다. 실업급여는 상한액과 하한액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상한액은 이직일이 이천십구 년 일월 이후는 하루에 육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최저 하한액은 퇴직 당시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 곱하기 일일 소정 근로시간을 곱한 금액입니다. 단 하한액은 최저임금이 매년 바뀌므로 구직급여 하한액 역시 매년 바뀝니다. 다음은 구직급여의 소정급여 일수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 구직급여는요, 어, 내가 쉬는 내내 급여가 발생되는 게 아닙니다. 연령과 그 다음에 가입 기간에 따라서 급여 일수가 나뉘어지는데요. 나이는 오십 세를 기준으로 오십 세 미만과 오십 세 이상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보험 가입 기간이 몇 년이 됐느냐에 따라서 나뉘고, 이 두 가지 요건이 충족되면 여러분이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오십 세 미만일 경우에, 어, 보험 가입 기간이 일 년 미만이다. 그러면 백이십 일 동안 구직급여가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오십 세 미만이면서 삼 년 이상이거나 오 년 미만 근무를 하셨고 보험을, 보험료를 내셨다면 백팔십 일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십 세 이상이거나 장애인이신 분은 일 년 미만 보험가입을 하셨을 경우에 백이십 일까지 구직급여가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십 년 이상 근무를 하셨을 경우에는 이백칠십 일까지 구직급여가 지급이 됩니다. 그러면 수급기간 중에 부득이하게 취업할 수 없는 경우에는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을 연장하는 경우에는 최대 사 년까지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득이한 경우란, 어, 부상이나 질병, 심신허약, 임신, 출산 이런 경우가 다 해당이 되고요. 또는 본인이 질병에 걸렸거나 부상을 당했을 때, 아니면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이 질병 또는 부상을 당했을 때 내가 보살펴줘야 되는 그런 기간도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배우자의 국외 발령으로 인해서 내가 동거 목적으로 외국에 나가서 몇 년 살다 와야 될 때, 이럴 경우에도 전부 다, 어, 구직급여를 연장할 수 있는 그런 해당 사유가 됩니다. 또 하나, 구직급여를 정해진 지급일수보다 더 연장해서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취업이 특히 곤란하고 생활이 어려운 경우에 구직급여를 연장해서 받을 수 있고요. 연장급여는 훈련 연장급여, 개별 연장급여, 특별 연장급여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실업급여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업급여 신청 방법은요, 어, 온라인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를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꼭 신분증은 지참하셔야 되고요. 어, 고용센터에서 실시하는 실업급여 그 취업지원 설명회를 참석을 하시는데 요즘은 어, 온라인으로 교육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대체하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 어, 워크 점 지오 점 케이알로 들어가셔서 내가 신청을 하시면 어, 거기에 따른 안내, 안내를 다 해주거든요. 그대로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취업활동 계획서를 작성한다든지 뭐 직접, 어, 내가 이런 취업 구직 활동을 하고 있다, 이런 증거 자료를 어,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취업 지원 설명회 종료 후에는, 어, 개별적으로 상담을 하게 돼요. 그 상담을 거쳐서 이제 안내받은 후에 귀가를 하시면 관할 고용센터에서 어, 접수 후 십사 일 이내에 수급 자격 인정 여부를 결정해서 통지를 해드립니다. 그러면 구직급여는 언제까지 신청을 해야 할까요? 이 구직급여는요, 원칙적으로 퇴직한 다음 날부터 십이 개월이 경과하면 지급받을 소정급여일수가 남아있다 하더라도 더 이상 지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퇴직을 하시면 그 다음날 바로 가서 실업급여를 신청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쉬고 계시는 동안 실업급여 신청하셔서 힘든 시기를 현명하게 잘 극복하시기 바랍니다.